올해 액티브 주식형 펀드 수익률이 10%를 넘었다고 합니다.
주식이나 예금보다는 노후 생활이라든가 미래를 준비하는 데는 가장 적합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 C, E, S 이렇게 네 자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0만 원을 5%로 투자해서 2천만 원을 만드는 데 걸린 시간이 14.4년인데요. 은행 예금 금리 수준인 연 1.5% 정도로 운영할 경우에는 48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투자를 하시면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쭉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자를 꿈꾸는 개미 부꾸미의 한정수 기자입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를 해서 평균적으로 10% 정도 수익률을 기록한다. 이게 직접 투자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런데 올해 액티브 주식형 펀드 수익률이 무려 10%를 넘었다고 합니다. 괜히 고생을 해서 직접 투자하시는 것보다 좋은 펀드 상품 하나 가입하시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펀드 전문가 한 분 모시고 펀드 투자법 그리고 좋은 펀드 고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김승현 한국포스증권 마케팅 담당 상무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그 한국포스증권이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펀드 전문회사 펀드 슈퍼마켓을 운영하고 있는 한국포스증권입니다. 저희 한국포스증권은 펀드 투자에 특화된 증권사로 국내에서 판매되는 거의 모든 펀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까 잠깐 제가 언급을 드렸었는데 올해 액티브 주식형 펀드 수익률이 평균 10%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예. 네, 예.
그래서 아직 펀드가 어떤 건지 정확히 개념이 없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예. 네, 예. 펀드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내가 직접 투자한 것이 아닌 고도로 훈련받은 펀드 매니저들이 나 대신 투자를 해주는 간접 상품입니다. 주식은 모든 판단을 스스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며 개인들이 성공하기는 굉장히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많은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많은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펀드는 자산운용사의 애널리스트와 펀드 매니저가 전 세계 금융 정보를 취합하고 이를 비교 분석해서 가장 좋은 기업만을 골라 투자하기 때문에 나는 어떤 지역이나 테마에만 이제 투자할지만 결정하면 다 펀드 매니저들이 알아서 이제 투자를 해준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펀드가 지역과 자산의 분산 투자로 인해서 안정적인 수익률을 낼 수 있어서 주식이나 예금보다는 노후 생활이라든가 미래를 준비하는 데는 가장 적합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 초보자분들은 펀드 상품에 좋은 거 가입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네, 예. 네, 맞습니다.
그러면 펀드 가입하려면 저희가 뭐부터 해야 될까요? 지금 뭐 증권사에 가서도 가입할 수 있고 은행에 가서도 상품을 가입할 수 있는 것으로 아는데 어떤 게 유리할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예.
펀드는 높은 수익을 기대할수록 주식 같은 변동성이 높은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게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네.
투자 성향은 크게 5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안정형, 안정추구형, 위험 중립형, 그 다음에 적극 투자형, 공격 투자형, 이 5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안정형 및 안정추구형의 경우에는 그 투자 원금 손실 위험은 최소화시키면서 예적금에서 얻을 수 있는 이자 소득이라든가 배당 소득 수준의 수익을 원하는 약간 보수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성향이라고 볼 수 있고, 위험 중립형은 투자 위험이 있음을 인식하고 예금이나 적금보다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그러한 투자자에게 적합한 어떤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분들은 어느 정도 투자 경험이라든가 상품 구조, 그다음에 지식을 좀 알고 있는 그런 투자자한테 많이 볼 수 있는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극 투자형과 공격 투자형이 있는데요. 이분들은 투자 원금을 보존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리스크를 taking 하더라도 더 높은 수준의 투자 수익을 원하는 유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유형의 투자는 이제 투자 자금의 상당 부분을 주식이라든가 주식형 펀드 또는 파생 상품 등의 위험 자산에 투자를 해서 그 수익을 내는 투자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유형을 먼저 파악을 한 뒤에 그에 맞는 상품을 고르면 된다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예. 그렇죠. 네, 예.
네네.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게 이제 증권사나 은행에서 다 가입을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어디서 가입하는 게 유리한지를 보면 펀드 상품의 경우에는 모두 이제 사실 동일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뭐 은행에서 가입한 상품 다르고 증권사에서 가입한 상품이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그것보다는 이게 상품이 오프라인형 상품인가 아니면 온라인에서만 가입할 수 있는 온라인형 상품인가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네네.
일단은 가장 큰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이제 수수료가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오프라인 창구에서는 이제 몇 개의 펀드 중에서 상대적으로 이제 수수료가 좀 비싼 오프라인 클래스로 선취 수수료를 내고 가입하시는 경우가 많은 반면에, 온라인에서는 이제 몇백 개의 펀드 중에서 자기가 직접 펀드를 골라서 저렴한 비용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직접 증권사나 은행을 찾아가는 것보다 온라인으로 상품을 고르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다.
네, 예. 네, 예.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예. 네, 펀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이 변동하는 그런 상품이기에 은행보다는 이제 투자를 전문적으로 이제 취급하는 증권사에서 가입하시기를 권유를 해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펀드를 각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홈페이지라든가 모바일 앱을 이용해서 가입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온라인 펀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공정한 펀드 판매 채널을 위해서 이제 금융위원회 주도로 만들어진 온라인 펀드 전문 펀드 슈퍼마켓에 가시면 수천 개의 펀드를 자기가 직접 검색해서 내가 원하는 펀드를 저희 슈퍼마켓 전용 클래스인 S클래스라는 상품으로 아주 저렴하고 쉽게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펀드 상품 몇 개 가입을 해봤었는데 그때마다 궁금했던 점이 있는데 이 펀드가 담고 있는 종목들이 뭐 여러 개 있을 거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제목만 봐서는 이게 뭘 구체적으로 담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 수가 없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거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네, 예. 네, 예.
뭐 해외 주식형인지 뭔지, 뭐 국내 주식형인지 채권형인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평가를 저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지.
네, 예. 기본적으로는 이제 펀드의 그 이름을 보면 대충 이제 유추를 하실 수 있고요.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은 이제 판매사에서 제공하는 홈페이지라든가 모바일 앱에 들어가시면 거기에서 내용을 보시면 상품 정보 및 뭐 자산 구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펀드 유형이라든가 운용 규모, 그다음에 펀드 보수 등 일반적인 내용부터 그다음에 주식, 채권, 그다음에 현금 같은 유동성은 얼마큼 투자되고 있는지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세한 내용은 펀드별로 이렇게 첨부되어 있는 핵심 상품 설명서라든가 투자 설명서를 참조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봅니다.
그 펀드 상품명 뒤에 보면 뭐 영어로 뭐 A20 무슨 막 이렇게 막 붙어 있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네, 예, 네.
뭐 그런 거 저희가 보고 어떤 내용인지 유추를 할 수가 있나요?
네, 예, 네, 예.
클래스? 뭐 이런 거?
네, 예. 펀드 자체는 다 동일한 상품이고 동일하게 이제 펀드 매니저가 운영하는 상품인데요. 이렇게 클래스를 구분해 놓은 이유는 각 판매사가 판매하는 방식에 따라 이제 수수료를 다르게 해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일반 투자자들은 이제 딱 A, C, E, S 이렇게 네 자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라는 거는 이제 영어로 어드밴스, 즉 선취 수수료가 있지만 판매 보수는 선취 수수료를 받은 만큼 보수를 좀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제공하는 오프라인 클래스라고 보면 되고요.
음,
C는 이제 선취 수수료는 없지만 그만큼 이제 판매 보수가 조금 더 비싼 오프라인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 C, E의 이제 E는 온라인 또는 모바일로 가입할 경우에만 가입할 수 있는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가입하시다 보면은 A, E나 C, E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쵸. 네. 네.
E는 A와 C, 그 다음에 C와 E가 결합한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온라인에서 팔지만 선취 수수료가 있는 펀드의 경우는 AE 클래스, 그 다음에 온라인에서 팔지만 선취 수수료가 없으면 CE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 C, E 막 이렇게 헷갈리고 이렇게 모르시겠다고 하면은 그냥 저희 아까 A, C, E, S 말씀드렸죠? 그 S 하나만 이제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펀드 슈퍼마켓이 전용으로 팔고 있는 S 클래스는 온라인 슈퍼 클래스를 이제 대표하는 S 클래스라고 하는데요. 이런 선취 수수료를 받지 않고 보수도 오프라인에서 파는 펀드의 3분의 1 수준으로 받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가 일반 펀드들에 비해서 매우 저렴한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S 클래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한국포스증권에서만 이제 사실 수 있는 펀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수료가 얘기가 나와서 여쭤보는 질문인데 이 수수료 때문에 투자를 뭐 선택하거나 선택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아까 선취 수수료, 후취 수수료 이런 개념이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좀 간단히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선취 수수료는 이제 투자금에서 먼저 선취, 그러니까 먼저 떼고 나머지 잔액을 투자하는 것이고, 후취는 이제 원금을 먼저 다 투자를 한 다음에 이후에 이제 이걸 이익을 실현할 때 그 수수료를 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이 두 개 중에서 어떤 게 더 유리할까요? 아무래도 이제 한 번 투자한 이후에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 이후로는 선취 수수료를 낼 필요가 없을 테니까 장기 투자자한테는 선취 수수료를 떼고 그 이후에 수익이 증가하는 만큼 이익을 자기가 향유하는 게 나을 테고요.
선취가
단기에 이제 투자 종목을 교체하면서 투자 차익을 추구하는 투자자 같은 경우는 후취 수수료 클래스 펀드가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펀드는 사실 그 펀드 운용하시는 매니저가 어떤 분이냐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성패가 좌우될 것 같아요.
네, 예. 네, 예.
그래서 혹시 제가 투자하는 펀드를 운용하는 매니저 뭐 이런 분들에 대한 정보도 제가 찾아볼 수 있나요? 온라인으로?
네, 예. 펀드 투자를 하기 전에 꼭 참고해야 하는 것이 이제 투자 설명서로 앞서도 말씀드렸는데, 투자하는 펀드가 어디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투자하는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투자 설명서에는 운용 전문 인력에 대한 이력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책임 운용역의 이름, 그다음에 운용 경력, 그다음에 운용하는 펀드 및 운용 규모 등을 누구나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펀드 투자 이후에 매 3개월마다 자산운용 보고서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이 자산운용 보고서는 펀드의 분기별 성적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펀드가 얼마만큼 성과를 내고 있고 얼마만큼 벤치마크 대비 잘했는지를 갖다가 보실 수 있는 자료인데요. 이 운용 보고서를 통해서 3개월 동안 펀드 성과뿐만 아니라 투자 자산의 변동 내역, 그 다음에 매매 회전율, 그 다음에 펀드 매니저의 정보, 혹시 펀드 매니저가 바뀌었는지 이런 것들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투자 설명서라는 거는 제가 펀드 상품 가입 시에 요청하면 그냥 쉽게 받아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럼 별도로 요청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저희 온라인 경우 같은 경우는 같은 펀드에 들어가면 자연적으로 다 이렇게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 초보 투자자분들은 어떤 기준으로 운용사를 선택하는 게 좋을지 잘 모를 수 있어서 그 기준도 한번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예. 네, 예. 펀드 운용사 선택 기준에 있어서 몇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운용사의 운영 철학 및 운영 프로세스, 그다음에 운영 인프라, 운영 규모, 운영 성과, 위험 관리 능력 등이 다 판단 요소가 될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개별 운용사의 운영 철학이 분명하고 믿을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운용역의 개인적인 역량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그 개인보다는 팀 단위로 의사결정을 하는 운용 시스템을 갖고 있는 그런 운용사, 그다음에 운용 프로세스가 투명하고 위험 관리를 중요시하는 회사 등이 장기적으로 투자자에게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봅니다.
펀드에서 예를 들어서 제가 가입한 펀드에서 수익이 났다. 그러면 어떻게 현금화할 수 있을지 이 환매 절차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고, 이게 사실 뭐 적금처럼 뭐 저희가 펀드 상품을 의무로 가입해야 하는 기간이 있는지 뭐 이런 부분도 사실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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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드는 은행의 적금처럼 만기가 있어서 만기일에만 투자금을 찾거나 하지 않아도 됩니다. 본인이 원하는 목표 수익률을 달성되었다면 언제든지 이렇게 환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펀드는 이렇게 매매 차익을 노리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가입하고 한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글로벌 금융위기처럼 경제 상황이 막 급격하게 나빠지거나 하지 않는 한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투자를 하시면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쭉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좋은 펀드 고르는 팁 혹시 개인적으로 알고 계신 게 있다면 그 노하우 좀 저희 시청자분들께 공유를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예. 사실 그 과거 펀드 투자하면은 그 성공을 한 분들보다는 이렇게 나 펀드에서 막 손해만 봤어 하는 그 실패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펀드의 뭐 흑역사 이런 얘기도 나오긴 하는데요. 최근에는 좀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동안 계속 글로벌 증시가 상승세를 타고 투자 지역 및 투자 대상이 확대되면서 펀드 성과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다양한 주식과 테마에 투자하는 펀드 개수 또한 많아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면 이제 펀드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이제 좋은 펀드를 굉장히 고르기가 어려운 게 현실인데요. 그래서 이제 성공적인 펀드 투자를 하고 싶은 초보자들에게 좀 더 쉽고 편리하게 펀드를 고르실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이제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째는 3년 이상 수익률이 우상향을 그리면서 펀드 잔고가 꾸준하게 늘어나는 펀드를 고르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펀드라는 게 변동성 자산에 투자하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항상 오를 수는 없지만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펀드는 있기 마련입니다. 펀드 중에서 예를 들면은 이제 피델리티 글로벌 테크놀로지라든가 AB 미국 그로스 같은 펀드가 바로 그러한 예라고 할 수 있는데요. 피델리티 글로벌 테크놀로지 펀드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도 4조가 넘는 펀드이고 AB 미국 그로스도 2조가 넘는 그런 큰 규모의 펀드입니다. 둘째는 은행에 적금하듯이 목돈이 생길 때마다 일정 금액을 일정 시기에 적립식으로 꾸준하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펀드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해놓고 시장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꾸준하게 투자하게 되면 dollar cost averaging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요. 평균 매수 가격이 낮아지게 되면서 좋지 않은 시점에 목돈을 투자했을 경우 발생할 수 있는 큰 손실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큰 수익률을 올리려고 하기보다는 리스크 관리를 통해서 실패 가능성을 줄여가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투자 시점을 분산하여 위험을 줄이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증권사가 제공하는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라든가 추천 포트폴리오대로 매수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러한 펀드 리스트는 전문가들이 시장의 흐름과 동향을 감안해서 좋은 펀드들로만 투자 리스트를 구성하고 정기적으로 해당 펀드를 바꿔주기 때문에 투자 시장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싶으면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는 내 은퇴 시점에 맞춰서 알아서 투자해주는 target date fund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은 일단 은행에 가서 적금부터 가입하잖아요. 근데 사실 외국의 경우에는 사회초년생 시절부터 노후를 딱 준비하고 있고 이때 가장 많이 드는 그 펀드가 바로 이 TDF 펀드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최근에 TDF 펀드가 10조를 넘어섰는데요. 이 펀드는 나의 은퇴 시점이 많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주식 편입 비율을 높이고 공격적으로 이제 투자가 이루어지고, 은퇴 시점이 가까운 경우에는 채권 편입 비율을 높여서 보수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지는 펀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정을 내가 일일이 할 필요 없이 나의 은퇴 시점 또는 투자 성향에 맞는 펀드를 하나 고르면 펀드 매니저들이 알아서 운용을 해준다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기술적인 측면인데요. 기간 수익률과 함께 샤프 지수라는 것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네.
일반적으로 투자하실 때 뭐 3개월, 6개월, 1년에 수익이 많이 났네. 아, 이거 사야겠다라고 보시는데 그만 보시면 안 되고요. 샤프 지수를 같이 보셔야 되는데 샤프 지수란 무위험 초과 수익률을 표준 편차로 나눈 값인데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펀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위험 초과 수익률이 4.5%이고 변동성이 3%라고 한다면 4.5% 나누기 1.5% 하게 되면 샤프 지수가 1.5가 나오고요.
네.
이는 이제 저희가 변동성 3%보다 한 50% 정도 초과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만약 펀드 수익률이 10%로 좋아도 변동성이 10%라고 한다면 샤프 지수는 10% 나누기 10% 하면 1이 되지 않습니까? 기간 수익률만 보면 10%고 4.5%라서 10%가 더 좋아 보이지만 샤프 지수는 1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앞에 펀드보다 좋지 않은 펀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크게 5가지 정도로 좋은 펀드를 골라 성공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팁을 전해드렸는데요. 요즘 저금리로 인해서 1, 2%대의 예금금리로는 복리 효과가 크지 않아서 돈을 불리기가 좀 쉽지 않은데요.
맞아요.
7, 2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아니요, 전 처음 들어봤는데요.
네, 7, 2의 법칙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내가 투자금을 두 배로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을 나타내는 법칙인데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5%로 투자해서 2천만 원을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14.4년인데요. 이를 만약에 은행 예금 금리 수준인 연 1.5% 정도로 운영할 경우에는 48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만큼 내가 금액을 불리는데 매년의 투자 수익률을 최대한 높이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내 시드머니, 소중한 시드머니 잘 불리기 위해서는 좋은 펀드 상품 가입해서 장기로 꾸준히 투자하시다 보면 더 그 시간을 짧게 만들 수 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 되겠네요.
네.
네네. 오늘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부꾸미 오늘은 김승현 한국포스증권 마케팅 담당 상무님 모시고 펀드 투자법 그리고 좋은 펀드 고르는 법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 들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네.